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제학 짱박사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2025년도에 지방직 7급 경제학 출제에 대한 전반적인 총평하고요, 문제 경향을 간단히 보면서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전체적인 출제 경향을 보면요, 미시경제학과 거시경제학이 약간 50%, 50% 이렇게 출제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미시에서 대략 9문제, 10문제 요 정도 출제되는데 주로 가장 많이 출제된 문제 스타일이 여기입니다. 시장 이론에 대한 게 가장 많이 출제가 되었어요. 완전 경쟁 시장에서 두 문제가 출제됐고요. 독점 시장, 가격 차별 등등등 기본 개념을 묻는 거랑 이윤극대화 계산을 묻는 문제가 가장 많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리고요, 또 수요 공급 관련된 그리고 응용, 탄력성 이게 단골로 출제되죠. 자, 이번에도 시장의 균형을 계산한다라든가 가격 통제, 가격 하한제를 실시했을 때, 그리고 대체제와 또 교차 탄력성, 대체 관계는 0보다 크다라는 거 잘 아실 겁니다. 그러한 측면에서 다양한 기본적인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소비자 선택 이론과 생산자 선택 이론에서는요, 엥겔 곡선과 그리고 등량 곡선의 기본적인 개념을 묻는 선에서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공공재라든가 외부성이라든가 그런 것들 뒤에 나와 있는 비대칭 정보 문제 이런 것들은 출제가 되지 않고요. 소득 분배 관련한 지표 그런 것들이 한 문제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미시경제는 출제 포인트가 그냥 앞부분에서 대다수 많이 나오는 건데 거기서 출제가 돼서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던 것 같고요. 거시경제는요, 주로 이제 통화정책과 관련한 금융정책이 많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중앙은행의 정책 수단이라든가 통화지표, M1과 M2 그거 암기하셔야죠. 그리고 통화 승수와 공개시장 조작 정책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승수 계산하는 문제들, 그런 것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업과 고용 이쪽도 많이 출제가 되긴 했습니다. 실업의 개념이라든가 여러 가지 고용지표를 계산하는 거 이런 것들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주로 이제 경기 안정화 정책과 관련한 총수요 총공급, 주로 이제 총공급 곡선을 나타내는 루카스 공급 곡선 나와 있는 거 잘 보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절약의 역설이라든가 케인즈의 소비함수 계산 같은 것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 보시면 우리가 이제 시험 문제에서 ISLM이라든가 그런 게 출제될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런 것보다는 좀 더 원론 수준에서 중요한 것들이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이제 GDP를 계산한다든가 그리고 이제 경제 성장에서 솔로 모형도 각각 한 문제씩 출제가 되었습니다. 자, 국제경제학에서는요, 환율이라든가 관세부과 효과 이게 전통적으로 많이 출제가 되는데 수입 할당제가 출제됐는데 이거 관세랑 비슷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출 자율 규제랑 효과는 똑같은데 그때 정부의 관세 수입을 수입업자가 가져간다라는 거에 초점 맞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난이도를 전반적으로 평가해 보면요, 약간 중간 정도 난이도에 해당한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그래서 수험생들을 막 떨어뜨리기 위한 킬러 문제라든가 엄청나게 복잡한 문제들이 출제되진 않았고요. 대신 알다시피 문제 중에서 한 이렇게 절반에 가까운 한 7문항 정도가 계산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있죠. 완전 경쟁 시장에서 장기 균형은요, 초과 이윤이 제로가 되는 건데 장기 평균 비용 곡선 최저점에서 결정된다는 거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 거 계산한다든가 아니면 3급 가격 차별이라든가 아니면 다공장 독점, 그런 것들 자주 출제되는데 역시 많이 출제가 되었고요. 개별 수요 곡선을 시장 수요 곡선으로 이렇게 합해서 나타나는 거, 그리고 1인당 GDP를 계산하는 거 뭐 자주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아주 복잡하거나 어려운 문제는 아니었고요. 근데 계산 문제 비중이 많아지니까 요 계산에 실수를 하지 않고, 그리고 어떻게 딱 보자마자 이렇게 풀어야겠다라는 게 떠올라야 됩니다. 자, 그리고 개념을 명확하게 묻는 문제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꼬아서 낸다기보다는 개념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가, 과거 기출을 잘 준비하시면 충분히 풀 수 있는 거였습니다. 자연 실업률의 개념이라든가 아니면 10분위 분배율 계산하는 거, 그리고 완전 경쟁 시장에서의 상품은 이질적인 게 아니라 동질적이라는 뭐 그런 기본적인 개념에 해당하는 것들이 많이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살펴봐서요. 어떻게 공부를 하고 대비를 할 것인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요. 자, 이거는 이제 이런 표현이 있죠. 성실함이 화려함을 이긴다. 우리가 보는 시험은요, 뭔가 엄청나게 천재적이고 창의적이고 이걸 원하는 게 아닙니다. 성실하게 처음에 접근하는 게 낯선 경제학의 개념 용어를 잘 익히고, 특히 계산 문제, 약간 저는 수포자입니다, 이런 분들이 꽤 많이 계실 수 있는데 간단한 계산 문제이기 때문에 그걸 무단히 반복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이제 개념 같은 거는요, 정확하게 핵심을 중심으로 아시는 게 중요합니다. 어설프게 안다? 이거 별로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특히 완전 경쟁 시장이라든가 독점, 실업이라든가 통화정책, GDP 포함되는 요인, 이런 것들에 대한 명확한 개념과 그리고 어떤 시장에 대한 가정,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루카스 공급 곡선이다 그러면 형태 정도는 머릿속에 알고 계셔야 되고요. 그리고 기대 물가에 따라서 예상치 못한 통화정책이 어떻게 영향 미치는가, 이런 것들을 명확하게 알고 계셔야죠. 자, 단골 계산 문제는요, 제가 늘 강조하는 것처럼 기계적으로 풀 수 있도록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따로 제가 강의 뭐 하는 데 있어서는요, 공단기 강의에서는 계산 문제 특강을 중심으로 강의하는 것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복해서 훈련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장기 평균 비용 곡선 최저점에서 완전 경쟁 시장에서 장기 균형 가격이 결정된다라는 거. 요거 계산할 때요. MC와 AC가 같게 놓고 푸셔도 되고요. 요거 한번 미분해서 제로로 빠르게 푸는 거, 그런 것들도 연습이 많이 필요해요. 뭐 우리가 객관식에서 많이 다루기 때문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리고 경제 지표 관련된 정의를 명확하게 파악하셔야 됩니다. 단골로 나오는데 M1이라는 협의의 통화에 뭐가 포함되는지, 그리고 실업률과 고용률 측정할 때요, 분모 분자에 어떤 변수가 들어가는가, 그런 걸 잘 보셔야 되고요. 그런 것들이 순간 헷갈릴 수 있는데 헷갈리지 않도록 습관적으로 거의 몸에 체화시켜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결국은요, 시험 전까지 지속적인 반복과 그리고 중요한 것들은 암기. 여기서 이제 간단한 표로 정리해서 암기하지 마시고 문제 자체를 머릿속에 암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경제학 짱박사라든가 아니면 객관식 문제라든가 기출문제 제가 다양하게 풀어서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그걸 통해 가지고 정형화된 문제 알 수 있을 거예요. 이번에는 주로 그래도 정형화된 문제를 중심으로 많이가 출제가 됐는데 그걸 여러 번 반복해서 숙달하는 거, 그게 제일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하게 되면 기본 강의 잘 들으시고요. 객관식 문제를 잘 풀어보시면서 진도별로 내용을 정리하시고 진도별 모의고사라든가 전범위 모의고사를 혹시나 국가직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좀 올라가는 측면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대비해서 회계사 시험 문제라든가 좀 난이도 있는 것들로 구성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도 잘 연습을 해 주시고, 오케이? 계산 문제 반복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건이 되면 다른 기출 문제들 있잖아요. 국회직이라든가 뭐 보험계리사라든가 감평사라든가 그런 것들을 같이 연도별 기출문제로 제가 설명 올려드리고 있는데 그걸 좀 정리해서 반복해서 보시면 경제학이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이제 또 상대적인 게 뭐냐면 제한된 시간 내에 풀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반복해서 숙달시키는 그런 성실함이 필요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구체적인 문제에 대한 해설은요, 제가 조만간 다시 또 정리해서 강의로 올려드릴 테니까 그걸 참고해 보시고요. 이번 시간에는 전반적인 총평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